뭐 때문에 전화 안 받으신지 모르겠는데, 제가 실수로 기사에 다 있는데 보셨습니까, 혹시?
예, 고맙습니다. 잘 봤습니다. 아이고.
아니, 고마운 게 아니고, 그 뭐, 주장한 대로 사실대로 기자가 그런 게지, 제가 의원님한테 기분이 나쁜 건 나쁜 거라도 기사를 갖고 뭐 장난을 칠 수 있습니까? 뭐 그대로인데. 그러니까 혹시나 또 그 기사를 보고 상하신 건 아니지. 예.
예, 예, 뭐 고맙습니다. 예, 예.
다른 건 없고 뭐 그렇습니다. 지금 어떻게 돌아가고 있습니까? 예? 재판은 지금 항소 언제지? 예?
예?
재판 항소 언제입니까, 날짜가?
오늘 그 김창숙이가
예.
정인 출석으로 출석한 날인데 아마 거의 99% 안 오실 겁니다.
오늘 지금 재판이에요?
예.
지금 되고 계십니까?
저는 안 내려갔어요. 그 뭐, 재판 뭐, 잘못한 게 없는데 뭐 시간만 그때서 끌락하는 게 김창숙이 넣어갖고요.
아니요. 아, 그럼 오늘 연기되면 또 언제 될지 모르겠네. 그럼 이게 항소 재판이지?
예, 예, 예.
항소 재판에 지금 의원직 재판에도 이거 지금 인사청탁하고 들어가 있는 거예요? 빼졌잖아요.
그리고 여기에 이제 그 제명에 대해서 핵심 사안이 김택호가 인사청탁을 했느냐 안 했느냐 돈 주고 안 되고 나머지는 제명에 될 사유가 없어요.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침대가 인정이 된다 해도 그것도 뭐 제명될 사유는 아니고요. 그건 뭐 인정 안 되는 거고.
침대 지금 어디 있습니까?
침대는 솔직한 말 압류당했어요.
아, 예, 예.
야, 그랬고요. 그래가 그날 좀
의원직은 돼야 되는데. 아, 참.
예?
개인적으로 의원직은 복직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아니, 그거는 제가 얘기를 하잖아요. 여지까지 제가 얘기 진행된 게 거짓말 탄 게 하나도 없지 않습니까?
네, 맞죠. 근데 그러면 인사청탁하고 돈 부분도 다룹니까, 재판에서?
그리고 핵심은 다른 거는,
그럼 엑기스면은 여기 엑기스만 다루고 나머지는 거기서 다룹네.
자, 쉽게 하면 엑기스 가지고는 제명될 사하고 엑기스가 아니라 돈이 들었냐 안 들었냐 그게 관건이지 않습니까?
예, 예, 예.
근데 김창수가 사실 확인서에 꺼냈는 거 보면 흰 봉투만 받지 돈을 만지본지도 안 하고 돈인 거 확인도 안 해갖고 그리고 15m 밖에서 본 게 전부 다라고 사실 확인서가 있어요.
그렇죠, 그렇죠. 네.
이쪽 만지본지다가 확인도 안 해봤고 그때 김택호가 쏟아서 15m 밖에서 보니까 흰 봉투인데 그게 돈인 것 같더라가 전부의 사실 확인서 전부예요.
네.
그게 법적으로 증명이 됩니까?
그렇지. 법에는 무조건 그게 있어야 되니까.
증거가 있어야 되니까요. 그래서
그래. 설령 사실이라 해도 증거를 못 내놓으면 안 되지. 사진을 찍었으면 몰라도. 어.
그게 전부 다래요. 그래서 확인해가지고
사진 찍었다 하는데, 그 당시 사진 찍었다 하는데, 그거 제출했는 거 아닌가?
아예 그거 없습니다. 그거 사진 가면 자, 증인 출석이라는 얘기는요 말로 한다는 얘기입니다.
예. 예. 그렇지, 그렇지.
사진은 자료로 내는 거고요.
증거 제출이지. 그렇지, 그래.
예. 증인하고 증거하고는 차이 차이입니다.
맞아, 맞아. 증거가 있어야 되지.
예. 그래서
오늘 원래 결심이었어요. 아까 구형, 오늘 선고 아니었습니까? 그러면.
제가
재판 공판이었네.
10월 23일 날 자기가 재판이 있었는데 그때는 왜 재판이 있는가 하면 그 고발 사건이 형사건이 진행이 되니까 행정재판관은 조사권이 조사는 할 수 있지만 수사권이 없지 않습니까?
예. 네,
그래서 형사 고발된 부분이 수사되면 거기서 정확히 밝혀지잖아요. 그거를 근거로 해서 뭐 그것은 자기가 사실 혐의 없으면 기각이고요. 바로 기각입니다.
예.
그래서 이제 혐의가 드러나면 뭐 돈을 받아서 하면 징계가 될 만한 상황이니까 뭐 예.
있으면 다시 따져야 되고.
그래서 그 지금 재판
아니, 그래도 돈을 받았던 증거가 나와도 따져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럼 그냥 그대로 그냥 무너지는 겁니까?
아, 최 대표.